어, 오케이. 이제 딱 됐으니까 이제 스워 좀 돌리고 있자. 잠깐만, 쟤 템 왜 이렇게 좋아? 너 일단 거 먼저 가고. 내가 스워 인세인을 많이 하는 이유. 어, 이런, 이런 플레이 싹 가능, 진짜. 아. 오케이. 나이스. 오케이, 갑바 갈아 끼우고. 음. 자, 항사 없니? 어머, 항사가 없다. 아, 괜찮아요. 항사 없어도 뭐. 어, 넉백이다. 어, 나이스? 아, 이건 이겼지. 응, 넉백검이야. 넌, 저, 넌 죽었어, 이제. 뭐, 활 쏴서 뭐하게, 활 쏴서 뭐하게, 활 쏴서 뭐하게. 너, 너, 너 화살 없을 텐데. 그렇게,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. 이렇게 하다 보면 화살 없을 텐.
아니야, 응, 아니야.
이걸 때리시네요. 어, 괜찮아? 야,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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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숨어 있을게. 떨어져, 임마! <laughs> 오케이. 어, 어, 넉백검엔, 넉백검 앞엔 장사 없다. 이런 소리요. 뭐야? 어, 야, 나이스. 야, 갑바 개 좋아. 어, 너, 나 다 죽었어. 너 다 죽었어. 야, 쏴봐. 계속 쏴봐. 어, 계속 쏴봐. 어, 계속 쏴보라고. 응, 계속 쏴보라니까? <laughs> 어, 야, 너도, 너도 와봐, 이제. 어. 응, 갑바 개사기야. 어, 떨어지시고. <laughs> 아, 템 진짜 개사기. 이거 인챈트 한번 해볼까? 짜란? 나이스. 여기서 이제 합쳐. 요거랑 요거랑 합치면은, 음, 샤프투야. 야, 샤프투 맛 좀 한번 볼래? 응, 너가 밀리고 있는데. <laughs> 나이스. 이거 근데 뭔 맵이야, 이건? 이거 대체 뭔 맵? 야, 잠깐, 핵이다! 오! 어, 잠시만! 잠시만, 잠시만! 잠깐만! 잠깐만요! 잠깐만! 잠깐만! 야, 잠시만! 어? 잠깐만, 저, 아니, 잠시만! 쏘지 말아봐! 야, 나 핵 잡았는데? <laughs> 아, 잠시만! 아니, 나 어떻게 잡은, 아니! 잠시만요, 나 어떻게 잡은 거야? 어, 제발, 미드 내가 먹을래, 미드 내가, 내가 먹을래, 내가 먹을래. 어, 왜 이런 쓰레기 같은 템 바, 아, 죄송. 제발, 템! 오케이, 나이스. 요 정도면 무난하지, 뭐. 설마, 뭐, 뒤에 누구 오니? 어, 좋아. 좋아, 템 개 좋아. 나이스.
너. 음, 죽고, 그 다음에 또 어딨어? 오, 오, 나이스. 오케이, 엔더펄 개많이 떴어. 오케이, 응, 여포각, 응, 여포각. 딱대. 니가 감히요? 니가 감히 내 여친을 해? 니가 감히 내 여친. <laughs> 오케이, 응, 죽어. 나는 너를 절대 받아준 적이 없다, 이 말이야. 오케이, 인챈트 테이블 살아있고, 어. 가자. 미드상자, 제발. 오케이, 펄, 펄 정도면 괜찮아. 제발. 오케이. 개 좋아, 개 좋아. 진짜 템 개 잘 나왔어, 진짜로. 너 죽어. <laughs> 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, 일 킬 따고 시작하죠. 그 다음에 너 일로와. 너 일로와. 나 불도저 있거든? 음, 죽고, 그 다음에 쭉 건너가서, 아이고, 거리가 안 닿네. 한 번 더. 한 번 더 딱 가서 너 죽어, 너 죽어, 너 죽으라고. 어, 당황했지, 당황했지, 당황했지. 너, 너 그냥 죽어. 오케이, 나이스. 자, 삼 킬 딱 한 다음에 여기서 또 누구 없나? 또 누구 없어? 어, 싸운다. 싸운다, 싸운다. 재밌겠다.
쩌는 의미로 시참 가자.
네, 안 합니다. 따! 어, 어. 오케이, 나이스. 어, 가시고, 그 다음에 제발 불도저로 죽을 사람 없냐? 너 일로와. 너 일로와. 너 일로와. 나이스, 나이스. 오케이. 아, 불도저가 진짜 이래서 사기라니깐요. 따. 너 일로, 너, 너까지 일로 오고. <laughs> 진짜 인세인이 불도저로 죽이는 맛이 진짜 있어. 너무 좋아. 이럴 때 빼고. 너 죽어, 그냥! <laughs> 어, 불도저 못 쓰고 죽어버렸죠. 어, 들어가. 오케이, 갑박 겁나 잘 떴고. 어, 너 들어가시고. 어, 안 죽었어? 어, 그쪽으로 가면 죽을 텐. 야, 뭐야? 야, 에? 왜 다 나한테만 달려오세요? 이거 마, 맞는 거예요? 아, 여기서 바지 냄새가 은근슬쩍 나는데. 아, 제발 바지. 아, 왜 안 나오냐고. 어, 딱 올라가서 제발 바지 좀! 최소한 철바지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는. 안녕하세요? 바지 좀 주실래요? 바지 내놔, 바지 내놔, 바지! 바지 내놔! 어. 가! 가라고! 가! 제발 가! 어, 어, 그대로 가. 난 바지 먹을 테니까. 오케이, 잘 가.
들어가지 말걸. 또 먹고 바로 밑으로 내려가서 칼까지 먹으면 완벽. 오케이, 좋았어. 근데 제가 지금 중간에 있어가지고 양각 잡히기 딱 좋은 위치거든요. 아, 진짜 저런 플레이 너무 더럽다고. 어딜 감히, 어? 어딜 감히 눈덩이를 뿌려? 어? 어딜 감히, 어딜 감히, 어딜 감히. Nice, nice, nice. 오케이, 형사. 어디서 뭐 떨어진 소리 나는데? 어, 잠시만! 어어. 잠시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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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내 파킬인데? 내 파킬인데? 잠시만. 아, 내, 뭐, 뭐, 파킬이야, 파킬이야. 뭐, 뭐, 파킬, 파킬 같은 소리 하고 있네, 씨. <laughs> 오케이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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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적으시고. 아니, 나 파, 나, 나 그냥 킬을 파킬이라고 잘못 얘기했어. 배워 너무 많이 했나봐. 어. 응, 들어가. 이거, 그, 모르, 모르지 좀 할까요? 깜짝이야. 야, 나, 나 이레벨도 다시 합 투야, 임마. 어, 들어가시고. 오케이, 파킬. 아, 파킬이래, 뭔 소리야! 팔 킬. <laughs>